안녕하세요. 준이장기의 이동준 프로구단입니다. 이번 시간까지 농포전과 천궁포진까지 해서 초반에 일어나는 이 변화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는 그런 농포전이나 천궁포진 같은 예외적인 그런 포진을 넘어서 이제 본격적인 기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먼저 용어부터 알아주셔야 되는데, 오늘은 정형포진과 변형포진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제 정형포진, 변형포진 이런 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불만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야, 나는 바둑보다는 장기가 쉬울 것 같아서 시작했는데 정형포진, 변형포진 이게 웬 말이냐, 벌써부터 장기를 두기가 싫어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걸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준이장기 유튜브 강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강좌를 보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셔야 되고요. 정형포진, 변형포진 이런 용어를 알아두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장기를 정확하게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상차림이라 하는데요. 이게 상마상마 포진이죠. 마상마상 포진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런 포진을 여러분들 귀마 포진이라 합니다. 지금은 귀마 대 귀마 포진이 되겠죠. 왜 귀마 포진이 되었느냐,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귀입니다. 귀. 모서리 이쪽을 귀라고 부릅니다. 여기 귀죠. 여기도 귀입니다. 네, 귀. 근데 이 포진을 보시면은 막 두다 보면은 마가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에 마가 있기 때문에 귀마 포진이라 합니다. 여기까지는 쉬웠죠? 그러면은 정형포진과 변형포진이 뭐냐, 이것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형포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쪼를 적고요. 병을 적어주고요. 네, 귀마 쪽 마가 아니고 이쪽 마가 나갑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장기방송이나 고수들 간의 실전대국 그리고 방송대국을 보시면 이렇게 많이 둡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지 않았죠. 네.
쫄을 이어주고요. 그럼 마가 나갔죠. 여러분도 많이 봤습니다. 이거 중앙상이 나가니까 이 병을 지켜줘야 되겠죠? 이 병을 지켜주고요. 그 다음 이제 마가 나가니까 중앙상이 나갔습니다. 이게 초반 12수. 정말 지겹도록 많이 봤거든요. 고수들이 이렇게 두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장기를 처음 시작하실 때 이렇게 두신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이걸 갖다가 정형포진이라 합니다. 정형포진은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 귀에 포가 없습니다. 여기도 귀에 포가 없죠. 귀에 기포가 없는 포진이 정형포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변형포진을 소개해 드려야 되겠죠? 네, 변형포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쫄을 접는 방향은 다 똑같아요. 네, 쫄과 병을 나란히 접어주고요. 근데 변형포진은 좀 다른 게 귀마가 나가요. 네, 이렇게 옛날에 장기를 두면은 고수들한테 혼났어요. 동네 장기라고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두는 것이 저는 좋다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예전에는 상으로 쫄이나 병을 때리는 수순에 의해서 변형포진이 초반에 좀 후달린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은 다 방어하는 방법이 다 나왔어요. 그 방어하는 방법을 누가 알려드릴까요? 여기 준이장기 유튜브에서 당연히 알려드리죠. 이렇게 두고, 그러니까 네, 면포를 두고요. 네, 면포를 이렇게 두고요. 여러분 이까지는 잘 아시죠? 그러니까 이제 포다리를 이렇게 얹어줍니다. 네, 같이 포다리를 얹어주고요. 이제 쫄을 접고 중앙상에 나갈 채비를 합니다. 여기는 뭐 묶여있는 게 싫으니까 이렇게 상이 나갑니다. 네, 상이 나가서 병을 걸어줄 때, 네, 이쪽 옆으로 접는 방법도 있고, 네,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둘 다 좋은 수입니다. 그러면 기포를 이렇게 두게 되죠. 그러면 여기도 따라서 기포를 이렇게 두게 됩니다. 이런 포진을 변형 포진, 솔직히 얘기하면 동네 장기 포진 이렇게도 부르기도 합니다. 귀에 포가 있는 포진을 변형 포진이라 부릅니다. 여러분들 이거 포로 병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포로 예, 차를 놓이게 되면은 차가 피해줘야 되죠. 그러면은 상에서 포가 떨어지게, 이건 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래서 이게 변형 포진입니다.
오늘 정형포진과 변형포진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봤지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포진을 두는 것이 좋겠느냐 이런 의문이 들 수 있겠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는 걸 좋아하죠. 여러분들께 제가 권하고 싶은 포진은 변형 포진입니다. 동네장기 포진입니다. 저는 원래부터 정형 포진을 잘 못 뒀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변형 포진만 둬가지고 프로기사 됐는데, 제가 아마추어 시절 때 그렇게 두니까 고수들이 희한하게 둔다고 맨날 뭐라 그랬어요. 근데 뭐 그런 거예요. 뭐 승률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이게 왜 변형 포진을 두면 안 되냐? 우리 장기 고수분들, 어르신들께서 왜 이렇게 두면은 뭐라 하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상으로 병치는 수에서 초반에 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초에서 정형포진을 두고 한에서 변형포진을 한번 두어보겠습니다. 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겠습니다. 면포를 두게 되고요. 이걸 지금 면포 왔을 때 이게 덮어 씌울 수 있죠. 이걸 방어를 안 해주면요. 그래서 포다리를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거는 절대 수순이에요. 예. 장군을 쳤을 때 변형포진이니까 이쪽이 바뀌었죠. 이쪽으로 받아야 되겠죠. 그래야 기포를 놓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상을 놨을 때 병을 이렇게 지켜주면 상으로 병을 치는 수순이 있어요. 그럼 이거 먹어줘야 되겠죠? 먹어줬을 때 차가 이쪽으로 둬서 이 포를 노리게 되면은 이 포가 좀 위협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가 또 나가서 이쪽 부분으로 가서 공격을 하면은 이게 좀 많이 후달려요. 여러분. 후달립니다. 이쪽 부분이. 그래서 겁나서 기포를 이렇게 접어주게 돼요. 그러면은 장군을 치게 되죠. 그러면 사로 방어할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끼우면은 이게 상당히 방어하기가 곤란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초반에 이런 공격이 있기 때문에 변형포진을 두면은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수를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 장기 아마 5단 이상 둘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뒀을 때 초반에 이렇게 뒀을 때 포다리를 얹지 말고, 포다리를 얹는 수가 원래는 정수인데 어쨌든 간 이게 덮어 씌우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이걸 뭐 좀 띄워줘야 돼요. 맞죠? 차가 나가든지. 근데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때 이렇게 차를 한 칸 올리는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최국수 포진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아주 옛날 옛적에 최종윤 국수님께서 창안하신 포진법입니다. 그걸 요즘에 프로기사분께서 계승승화 발전시켜서 요즘에는 후수 기마를 뒀을 때 최국수 포진을 두게 되면은 이걸 갖다가 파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여기서 변화도가 많이 나와요. 이 포진을 공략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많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이 후수 포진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초에서 개발되지가 못했습니다. 그러면 이 포진을 만약에 이렇게 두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이 포진을 두게 되면은 천하무적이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병을 때리면은 명포로 방어를 하죠. 이게 상이 나갑니다. 병을 넣었죠. 그러면 이게 붙여줍니다. 안 줄게요. 그러면 상으로 병을 치는 수는 있어요. 병을 먹어줍니다. 그때 여러분들 아까 전에 하고 좀 다르죠? 차가 이렇게 포를 올릴 때 차가 이렇게 한 칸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로 지켜주는 수가 있어요. 그럼 방어가 되죠. 어? 그러면 이쪽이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공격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몰려있는데요. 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차가 나갔어요. 네, 상이 나가면 됩니다, 중앙에. 그러면은 차가 이 병을 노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경마로 이렇게 쳐주면은 방어가 쉬게 됩니다. 그리고 추후수는 포가 이렇게 뒤집어도 상대가 되기 때문에 차대가 됩니다. 이 포진법이 공략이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변화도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께 일단 추천드리고 싶은 수는 바로 이 최국수 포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좋아요, 구독 당연히 눌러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여러분들 장기를 주실 때 후수 기마 포진 둘 때 많이 후달렸지요? 이렇게 한번 포진 형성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강좌를 보고 프로기사가 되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